참 별로 못 잤다 그러더만 정신을 놨노. 정신을 못 차리네 미친.
그렇고 난 세 시간만 자줬으면 좋겠다.
<laughs> 섭이 혼자 놀라 그러고 우리끼리 자러 가자.
아, 그럼 이제 현숙이 서운해가지고 앉아있대.
만화방 가자, 만화방. <laughs> 먹기 누나.
<laughs> 이달을 잊지 않을 터다. 아,
아.
아, 추워라. 아, 오늘 왜 춥냐? <coughs> 영하 삼 도라고 지금?
아, 또 위쪽, 위쪽이잖아 또.
응. 지금 여기 몇 도인지 볼까?
아, 야, 위쪽은 맞긴 한데 씨, 이렇게 추울 줄이야.
어! 영하 육 도, 아니 삼 도인가?
아씨, 삼 도야?
아, 육 도? 삼 도?
이러니까 춥지, 씨발.
그렇게 왜 춥나 했더니 나.
아씨, 따뜻하게 잘했다.
아, 배고파 죽겠다. 아, 씨.
빵 처먹으라고.
아야, 이제 마실 것도 없고.
있는데?
맛있겠는데?
물? 아, 물 좀.
꺼져.
물도 빨리.
꺼져.
오줌 쌀까?
아! <laughs> 아, 오빠 바꿀래!
협박을 해야지 말해야 되는다, 멧돼지가.
아, 오빠 바꿀래!
말이 통해야 인간이지. 자, 멧돼지야.
야, 이 족간 새끼야. <laughs> 족간 새끼.
살을 풀어본대, 진짜로. 니 창문 열면 바로 나가야 된대, 니. 저 보이나? 니, 니 집터다, 집터, 저기.
니 내일 아침에 문 두들기는 거 내다.
여기 있으면 친구 불러온대.
불러와봐, 씨봉수야.
여기서 멧돼지 가져와가지고. 아, 여기 있어.
제정신이 아니구나.
이제야 봤네.
샤라랑.
낭독회가 있겠습니다.
응.
저 굉장히 좀 기대가 되거든요.
첫날부터 쭉 적은 거야?
아니, 한 일 주차인가 이 주차인가?
안 갖고 온 거 아니야?
내가 갖고 왔어.
나도 일기 되게 많이 적었었거든. 가서 할 게 없어.
음.
할 게 뭐 있노 이제 종이 그 쪼가리밖에 없으니까 그 그림이나 쳐 그리다가.
응, 응.
우리 시작부터 여기 나올 수 있어.
어, 알았어. <laughs> 씨발, 입대했다.
이제 내일 드디어 주말이다. 내일 아침에 수류탄 투척 훈련과 헌혈이 있다. 빨리 헌혈하고 에스파 카드 얻고 싶다.
근데
<laughs> 오, 점심으로 햄버거가 나오는데 개맛있었다.
샤라랑.
응, 맛있었어.
감티에 볶음밥도 있었는데 진짜 개맛있어서 간만에 폭식했다. 근데 십삼 시쯤에 헌혈을 했는데 에스파 포토카드는 없고 남돌 머시기 하는 게 남돌
<laughs> 제로 제로 머시기 하는 거.
아, 들어베이스
제로 머시기 하는 게 있어서 좀 화났지만 그래도 보조 배터리랑. 아니 근데 어떻게 군인들 그 헌혈하는 곳에 남돌을 넣어놨냐.
몰라.
오후에 총기 손질하고 십육 시 삼십 분쯤 뜀뛰기 삼 킬로미터를 했는데 와 씨바 마지막 바퀴인 줄 알고 와 끝이다 했는데 연번장으로 안 가고 한 바퀴 더 돌았을 때 그 절망감을 잊을 수가 없다. <laughs> 빡세기는 해요. 불침번 좆됐다 힘내자.
아, 있구나. 아, 불치면 형 존나 한 거 아니.
오늘은 기록 사격을 했다. 총 여덟 발을 맞췄는데 아니 씨발 표적이 올라오면 쏘는 방식인데 씨발 백 미터는 어떻게 맞추긴 해도 이백 미터가 아예 안 보였다. 그래서 그냥 대충 쐈다. 씨발 보여야 조준하지.
글씨 보여주세요.
오늘은 아침에 밥 먹고 수류탄 던지러 아홉 시쯤에 바로 이동했다. 이동하고 오전에는 대충 설명 듣다가 밥차가 와서 열한 시에 밥 먹고 오후에 수류탄을 던졌다. 처음에는 연습용으로 한 번 더 연습하고 그 다음 세열 수류탄으로 던지러 갔다. 던지러 갔더니 방탄조끼도 입고 던졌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었는데 막상 던지기 전이 되니 좀 긴장이 됐다.
응, 맞아.
그러고 던지려는데 아니 씨발 그렇게 다정한 말투를 쓰는 교관님을 처음 봤다. <laughs> 존나 다정했다. 어제 점호하다가 라이트펜으로 불 피키고 진짜 빙의해서 라이트펜을 흔들다가 갑자기 이분대 조교님이 튀어나와서 급하게 숨겼다. 좆될 뻔. <laughs> 아니 이 새끼 등신인가 이 새끼.
이게 라이트펜 키고 흔들다가 샥 튀어나오는 거야.
<laughs> 진짜.
놀래가지고.
그러고 오늘 오전에는 간부 홍보하는 강의 들으라고 하는데 적당히 조는 척하면서 잤다. 개꿀잠 깔깔씀. 그리고 오후에는 수료식 제식 연습을 이중대 전원에서 했는데 다른 미친 소대가 태극기에 경례고 처박아 존나 오래 했다. 심지어 사람이 다 달랐다. 자꾸 고개 떨구고 마스크 쳐 만지고 자. 아니 그리고 다시 복귀하는데 개씨발 미친 조고 새끼 그 경사 높은 곳을 바른 걸음으로 가게 했다. 진짜 미친 새끼 정강이 빠지는 줄 알았다.
응.
뭐야?
내일 수료식 힘내자. 아자아자 고기 다 뒤지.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자. 방귀를 뀌는 수가 있다.
야, 족같네, 진짜.
내 장이 지금 건강한 것을 다행으로 여겨라.